안녕하세요. 아마따, 아마따입니다. 네, 오늘은 마왕족발 광고를 의뢰를 받아서 준비를 해왔어요. 마왕 통구이 매운맛이고요. 당면은 한 번 추가했고 분모자 당면 세 가닥도 리뷰 서비스로 받았어요. 제가 요 마왕족발을 어제 보내주신 걸 받아가지고 영상을 찍었는데 어, 제가 영상을 잘 못 찍어가지고 오늘 다시 제가 배민으로 <laughs> 시켜가지고 다시 준비를 해왔어요. 족발볶음밥 일 인분이고요. 무말랭이랑 그 외 밑반찬들, 여기는 쌈, 백김치도 이렇게 다 같이 준비를 해왔어요. 지금 마왕족발에서 주문을 하면 요 음식 데코용 토퍼를 주신대요. 요거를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리실 때 이렇게 음식에 찍어서 올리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벤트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맛있게 맛있게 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료는 콜라예요. 당면도 진짜 요 마왕족발은 당면이 필수인 것 같아요. 족발이랑 같이.
이틀 연속 먹는 건데 이렇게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. 매콤달콤하고 진짜 맛있어요. 백김치도 올려서 볶음밥도. 이것도 진짜 별미예요. 고소하고 맛있어요.
이렇게 밥이랑 같이 쌈 싸서 진짜 쫄깃쫄깃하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말 같아요. 콜라겐들만 잔뜩 모아가지고.
족발은 요 부분이 제일 맛있잖아요.
오늘도 맛있게 맛있게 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